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머랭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머랭님께서 오늘 해주실 이야기 어떤 이야기일지 같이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머랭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머랭님께서 다시 또 시들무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하실 이야기가 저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스님이 관련된 이야기가 될까요? 어떨까요?
네, 이제 스님이 수행하시면서 조금 기억에 남았던 일들을 하나씩 풀어보려고 해요.
오, 그 스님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냥 간략하게만 소개 한번 해주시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제 첫 이야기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살짝 들었을 텐데, 저희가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가족들이 함께 절을 찾아갔었을 때 이제 거기 있었던 스님이 저를 보고 갑자기 우셨다고 했었는데, 그 스님분이 조금 미래나 과거를 좀 보시고 영안도 조금 트이시고 이제 아는 사람만 아는 조금 유명하신 스님이시다 이런 쪽이시고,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런 끼가 있으셔가지고 처음부터 막 무당이나 이런 쪽을 부모님이 찾아가도 무당분들도 이 애는 무당 쪽 길을 갈 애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큰 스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큰큰 스님이라는 스승님을 만나가지고 불가 쪽으로 귀의를 하시게 된 분이십니다.
야, 깔끔한 설명이지만 하지만 이야기는 그 머랭님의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를 꼭 들으시길 바라고요.
네.
그리고 생방송을 챙겨보시면 압니다.
네.
네.
네. <laughs> 제 거는 생방송으로 많이 올라와져 있어가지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머랭님의 이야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렛츠고.
기르십니다.
머랭이죠.
일단 제가 이제 스님을 큰 스님이라고 얘기하고 이제 스님의 스승님을 큰큰 스님이라고 얘기를 일단 할게요. 큰 스님과 큰큰 스님.
오, 예, 그렇게 할게요. 일단은.
네, 제가 이게 너무 익숙해가지고 계속 말이 그렇게 나와가지고, 네, 일단은 큰 스님이 이제 큰큰 스님을 만나면서 거기 용땡사라는 그 절에 들어가서 수행을 하게 됐는데, 이제 거기에 있으면서 찾아오는 사람들 고민이나 회개를 하시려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 고민도 들어주시고 게다가 큰 스님은 영안도 있으시고 과거나 미래도 살짝 보시면서 그런 사람들을 봐주면서 수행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반성을 하러 와가지고 진짜 반성을 하는지 과거에 어떤 나쁜 짓을 저질렀는지 약간 기운을 보고 아시는 거죠. 근데 차라리 그런 거를 조금 못 보시면은 그나마 마음이 조금 공부가 더 쉽게 잘 될 텐데 이게 이 사람이 그냥 자기 마음 편하려고 와가지고 기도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반성을 해가지고 와서 기도를 하는 건지가 눈에 보이니까 이게 마음 공부가 쉽게 되지 않으셨대요, 초반에. 그러니까 좀 열불이 나시는 거죠, 속에. 그런데 이제 큰큰 스님은 그거를 알고 계셨대요. 그러니까 너는 그거부터 제대로 잡아야 된다고. 당연히 눈에 보이지 않냐. 이 사람은 관상만 봐도 자기 잘못을 뉘우치러 왔고 진짜로 부처님을 섬기러 왔고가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은 그냥 자기 마음 편하자고 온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진짜로 반성을 하게 만들고 회개를 하게 만드는 게 우리가 그 사람들을 도우는 목적이다.
음.
그 사람이 결과적으로 안 바뀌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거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우리 마음을 공부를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대요. 근데도 그 큰 스님은 그게 잘 안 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매일 혼나셨고 그게 혼날 때마다 근처 그 산 같은데 수행을 보내셨대요.
예.
산에 올라가서 마음 다시 정리하고 오고 근처 마을에 시주하러 다녀라.
어.
왜냐면 이게 시주하는 것 자체가 약간 그것도 마음 공부의 하나이기도 하고 그 시주를 받음으로써 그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약간 씻는 의미도 있대요.
아, 예.
네, 그 사람들한테 시주를 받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의 약간 마음의 죄를 덜어주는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처음 들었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또 마음 수련을 산에서 하고 근처 마을에 시주를 하러 다니셨대요. 근데 이제 거기서도 무슨 일이 있는 사람들을 조금 가벼운 사람들 있잖아요. 가벼운 사람들을 가끔씩 봐주고는 했는데 어느 날처럼 이제 돌고 있다가 정말 기운이 안 좋은 집이 있었대요. 스님이 봤을 때는 너무 큰 업보고 굉장히 나쁜 업이어가지고 도와주기 싫어서 그냥 지나치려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알았는지 거기 집 안에서 한 50대 부부 정도 되시는 분들이 쌀을 들고 나와서 그냥 시주를 하려고 하셨나 봐요.
예.
이제 한 바퀴 돌고 있으니까 멀리서 그 목탁 소리 들리니까 그냥 시주하려는 마음에 나오셨는데 그 50대 부부분들이 되게 좀 초췌하고 좀 힘들어 보이시긴 했는데 큰 스님은 별로 안 받고 싶으셔가지고 안 좋은 기운이 잔뜩 서렸고 이제 얼굴 자체도 우중충하고 너무 안 좋으니까 그냥 받기 싫다 이렇게 대놓고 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50대 부부는 당연히 당황스럽죠. 시주를 하러 나왔는데 스님이 받지를 않겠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가지고 아니 왜 그러시냐, 저희 그냥 시주하러 나왔다, 뭐 바라는 거 없다, 그냥 이거 가져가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큰 스님은 어차피 받아봤자 이때까지 받았던 시주한 사람들한테도 안 좋은 영향 갈 것 같고 이거 받으면은 괜히 그 안 좋은 업만 자기한테 더 쌓여가지고 신경 쓸 것 같으니까 그냥 안 받고 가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큰 스님이 되게 성격이 대쪽 같으시거든요. 지금도 가끔 좀 그런 쪽에선 고집이 살짝 나오실 때가 있기는 해요. 너무 안 좋은 사람이면은. 근데 그때는 어리셨으니까 그런 게 더 세셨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갑자기 50대 부부분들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깜짝 놀라면서 거의 매달리다시피 자기 아들 한 번만 봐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어?
이제 기운을 보니까 큰 스님이 보기에는 100% 50대 부부의 잘못은 아니었대요.
네.
그냥 50대 부부한테는 묻어만 있는데 진짜 안 좋은 기운이었고 그 아들 본인이 잘못해서 생긴 일인데 참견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계속 거절을 했대요. 근데 갑자기 머릿속에 확 하고 그때 큰큰 스님이 예전에 했던 말씀이 떠오르셨대요. 아직 네가 수행이 부족해가지고 네가 보는 것만큼의 소화할 수 있는 마음의 넓이를 갖추지를 못했다고. 이제 우리의 인연이 시작된 것도 너의 마음 수행을 시켜서 너의 능력만큼 수행할 수 있는 넓이를 넓혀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반성하고 뉘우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게 하라는 부처님의 뜻으로 우리의 인연을 메어준 거다. 그러니까 외면하지 말아라. 이런 말이 갑자기 떠오르셨대요. 뭐 텔레파시를 받은 것 마냥. 그래가지고 큰 스님도 거기서 놀래서 돌아가시려다가 멈칫하시고 조금 반성을 하셨대요.
네.
안 그래도 마음 수행 못했다고 혼나가지고 산 올라와서 기도하고 시주받고 있었는데 또 이런 거 보고 내가 또 내 마음 가는 대로 돌아서려고 했구나. 이렇게 또 반성을 하고 내 또 좁은 마음으로 이제 뉘우칠 수도 있을 수 있는 사람을 내 힘으로 도와줄 수도 있는 사람을 지나칠 뻔했구나 하면서 그 50대 부부한테 합장하면서 고개 숙여서 죄송하다 하셨대요.
근데 그 기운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자신이 도움이 될지는 모른다. 하지만 아드님의 상태를 보고 기도해 줄 수는 있으니 한번 보자 해가지고 아들을 보러 들어가시긴 했대요. 그때 말했듯이 스님은 이제 영안이 트였고 기도를 해줄 수는 있지만 퇴마 퇴치는 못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집 안 마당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진짜 너무 스산하고 기분 나쁜 느낌이랑 악취까지 엄청 나셨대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심상치가 않다. 이거는 내가 진짜로 기도를 해준다고 해서 나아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하셨대요. 그래도 일단 들어왔으니 사람은 보고 가자 이런 생각으로 기운 제일 안 좋은 쪽으로 그냥 다가갔대요. 그러니까 이제 50대 부부가 뒤따라 들어오면서 거기가 아들 방이다 이러면서 놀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서 이제 귀기라고 해야 되나? 그 기운이 엄청나게 느껴졌고 이 스님이 자기 어렸을 적 포함 이때까지 일하면서 수행을 하면서 느꼈던 귀신 기운 중에 제일 나쁜 기운이었대요. 그래가지고 큰 스님도 긴장을 하고 방문을 두드렸는데 안에서 인기척은 들리는데 문은 안 열고 부시럭거리는 소리만 들리더니 한참 뒤에서야 문이 끼익하고 열린 거예요. 그래서 문을 열려서 봤더니 아들이 이제 보이자마자 큰 스님이 뒤로 한 걸음 물러서셨대요. 일단 겉모습 자체도 정상적인 사람이라기엔 옷도 엉망진창으로 해지고 머리도 헝클어져 있고 눈 밑도 움푹 파여가지고 다크서클도 엄청 진하고 일단 약간 눈빛이 흐리멍텅한 게 정상적으로 보이지는 않았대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 하나는 그 완전 새빨간 눈에 피눈물 흘리는 여자랑 형태도 제대로 안 갖춰진 핏덩어리처럼 생긴 영이 그 남자 어깨에 엎여 있었대요. 같이. 그러니까 이제 아들을 보고 영을 보자마자 상황 파악이 바로 되신 거예요. 큰 스님은. 그걸 보자마자 아, 진짜 그냥 가버릴 걸 이러면서 화가 올라오셨대요. 자기도 모르게. 근데 아까 떠올렸던 생각들을 조금 다시 떠올리면서 속을 다시 다스린 거예요. 근데 진짜 너무 한 대 때리고 싶으셨대요. 그래가지고 손을 진짜 확 올렸다가 참으셨대요. 그거 보고 이제 50대 부부는 놀라서 뭐 하시는 거냐 얘기하고 이랬는데 오히려 그 남자애는 가만히 있었대요. 그래서 큰 스님은 진짜 한 대 때리고 싶은 거 내가 참은 거다. 그리고 저 아드님은 왜 내가 이렇게 행동했는지 알 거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네.
근데 그 아들은 입을 꼭 닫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일단은 진정을 하시고 스님이 모든 거를 다 보지는 못하시고 그냥 대략적으로 과거와 미래의 일을 조금씩 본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먼저 부부 얘기를 듣기로 했대요. 언제부터 이랬는지 이런 상황을. 그래서 그 아들이 반년 전부터 잠을 제대로 못 자기 시작하더니 매일 악몽을 꾸고 깨어 있을 때도 헛것을 보더니 이제 자기 관리도 전혀 안 되고 방 안에 박혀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그 공황장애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병원을 방문을 했는데도 이상이 없다고 뭐 수면제나 공황장애 약만 조금 처방을 해줬는데 그 먹었는데도 소용이 전혀 없었고 이제 밤에 약간 악몽이나 이런 거 계속 꾸고 안 좋게 행동을 하니까 용하다는 무당도 찾아가 봤대요. 근데 아들이 무당집 앞에서는 갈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죽어도 들어가기 싫다고 난리 쳐가지고 진짜 자기 몸을 막 해하고 이런 식으로까지 난리를 쳐서 그 코앞에서 돌아왔대요.
예.
그렇게 난리를 쳐서 그 부모님이 이제 무당을 집으로 불렀대요. 집으로 불렀는데 이제 아들이 칼 들고 못 들어오게 막더래요. 그래가지고 얼굴은 마주친 거예요, 무당이랑. 이제 무당한테 대체 왜 저러냐고 물어봤는데 무당이 그냥 힐끗 보더니 그냥 이 아들 나는 해줄 게 없다. 그리고 내가 말 꺼내는 순간 네 아들 죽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냥 혀를 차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뒤로 애 상태는 계속 점점 나빠지고 왔다가 무당들이 다 그냥 혀만 차고 계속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큰 스님을 만났는데 얼굴 보고도 이렇게 난리 안 친 건 처음이다.
예.
왜냐면 이때까지 뭐 상태가 이러니까 절을 가보거나 막 이런 종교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해본 거죠. 왜냐면 미쳤다고 할 게 뻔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무당들을 못 들어오게 했는데 스님은 뭔가 보시고 아시는 것 같은데 왜 들어오게 허락한지는 잘 모르겠다고 하신 거죠. 근데 큰 스님 생각에는 이랬대요. 무당은 퇴마가 가능하고 퇴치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스님은 보는 건 가능한데 퇴마 퇴치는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귀신이 들어올 수 있게 허락을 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든 거예요. 그 귀신이 자기 얘기만 들어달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 그냥 들으셨대요, 스님은. 그래서 대충 그 부모님 이야기를 듣고 이제 부모님은 밖에 서 있고 그 아들을 돌비라고 할게요, 그냥.
예.
돌비 앞에 앉아서 돌비한테 직접적으로 말했대요. 너는 네가 지금 왜 이런 상태인지 알지? 이러면서 네가 그렇게 임신시킨 여자 그렇게 버리고 혼자 잘 살 줄 알았냐고. 응? 네 뒤에 피눈물 흘리는 여자 한 명이랑 태어나지도 못한 핏덩어리 영이 한 명 붙어있다. 네가 제정신인 게 당연히 이상한 거다. 이러니까 뒤에서 엄마가 털썩하고 쓰러지시더래요.
주저앉으신 거죠, 자리에. 이제 그 50대 부부분은 아예 모르셨던 거예요. 이제 이때까지 돌비가 아무런 반응이 없다가 엎드려서 부들부들 떨면서 펑펑 울더래요. 살려달라고. 그래가지고 큰 스님이 나는 퇴마 같은 거 못한다. 다만 들어줄 수 있고 빌어줄 수는 있다. 뉘우칠 수 있게 도와줄 뿐이니까 네가 무슨 죄를 저질렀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말하고 지금이라도 반성을 하고 뉘우치고 그 사람들한테 빌어라. 미안하다고.
어.
그리고 그 집에 찾아가서도 빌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그때서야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거예요. 돌비는 이제 대학교에 가게 되면서 집을 떠나서 서울 소재의 대학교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집이 시골의 유지였는데 그래도 돈이 좀 많은 집안이었나 봐요. 그래서 서울에서 자취를 하게 되면서 이게 돌비가 지금 상태가 그래서 그랬지 되게 얼굴이 좀 잘생긴 그런 한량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돈 있지, 얼굴 잘생겼지, 서울이지. 그러니까 바람기도 엄청 다분하고 얼굴만 믿고 여자친구를 엄청 바꿔가면서 여자친구가 있음에도 바람을 피고 즐기는 나날들을 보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어떤 성격 좋고 예쁜 여자친구를 만났고 이제 싫다는 여자친구를 어떻게든 꼬셔서 관계를 한 거죠. 근데 그 한 번의 관계로 임신이 된 거예요. 근데 돌비는 그 싫다는 여자친구를 꼬셨던 말이 관계를 할 때 이 일로 애가 생기면은 내가 너를 책임지고 결혼을 하겠다고까지 얘기를 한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가 그 관계를 한 거예요. 근데 당연히 돌비는 자기는 20대 탕탕한 청춘이고 잘생겼고 난 더 많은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데 그 여자를 책임지겠어요?
아.
안 지지? 그래가지고 결혼은 고사하고 애 아빠도 되기 싫고 얘한테 얽매이기도 싫으니까 그 여자애한테 직접 만나지도 않았어요.
예.
직접 만나지도 않고 그 여자의 사물함에 그 낙하라고 돈만 넣어놓고 군대로 튄 거예요.
어이구.
휴학하면서 군대로 튄 거예요.
예.
그리고 휴대폰도 다 해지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자기는 마음 편하게 군대 생활한 거예요. 그냥. 게다가 걔는 돈도 많고 이러니까 부모님이 막 돈도 계속 넣어주지 이래가지고 거기서 좀 예쁨 받았나 봐요. 그래서 좀 꿀 같은 생활을 한 거죠.
네.
꿀 같은 생활을 하면서 이제 끝나고 다시 돌아올 때가 되니까 살짝 걱정이 든 거예요. 같은 학교였잖아. CC였잖아요.
혹시 그 여자애가 다 소문내고 다닌 건 아니겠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대하고 이제 휴학하고 들어와서 이제 모자 쓰고 다니면서 슬쩍 소문들을 들어봤는데 자기 소문이 아무것도 안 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자기는 그 꿀 같은 생활을 시작한 거죠. 바람기 있는 생활을. 근데 궁금하잖아요. 그 여자 어떻게 됐는지, 애는 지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여자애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예.
근데 돌비는 그 소문을 듣고 아, 내 소문은 안 돌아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진짜 쓰레기인 거죠.
예.
네. 반성 따위는 안 하고 그냥 똑같이 여자들 받고 만나면서 그런 라이프를 즐겼대요. 그러다 어느 날 점점 악몽을 꾸기 시작한 거죠. 근데 그 악몽을 꾸기 시작한 그 계기가 자기 소문이 같이 안 돌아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한 이유래요. 솔직히 그 전부터 그 여자 귀신이 찾아올 법도 한데 그때까지도 안 찾아오다가 그 악몽을 꾸게 된 계기가 그런 생각을 했었을 때라고 하더라고요. 그 악몽이 처음에는 여자가 피가 똑똑 떨어지는 덩어리 같은 걸 들고 자신을 노려보는 악몽부터 꾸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매일 그 덩어리 같은 게 입도 없는데 덩어리 같은 게 애기 우는 것 같은 소리를 내고 이제 깨어있는 상태에서 애기 우는 환청도 듣고 이제 여자들을 만나서 관계를 하려고 하면 갑자기 죽은 그 여자애랑 겹쳐 보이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니까 학교를 휴학을 하고 본가로 돌아왔대요.
예.
그러다가 지금 현 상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얘기가 끝났을 때 이제 돌비 아버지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들 주먹으로 진짜 쥐어 팬 거예요. 제 어머니는 주저앉아서 하염없이 울고 스님은 말리진 않았대요. 내가 때리고 싶었는데 속 시원하다 이 생각하고 계셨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진짜 한참을 쥐어팼대요. 다행히 그 부부분들은 그런 쪽으로 굉장히 정직하시고 정신이 똑바로 박히신 분들이셨던 거죠. 그러면서 스님은 눈물이 조금 주르륵 흐르기 시작했대요. 그 귀신이랑 공명이 되면서. 그러면서 빛도 보지 못한 채 엄마의 한에 휩쓸려가지고 같이 이승도 못 떠나게 된 그 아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셨대요. 그때 이제 그 영들이 큰 스님이 느끼기에는 아까와는 다른 눈물을 흘리는 게 느껴졌대요. 피눈물인데 이제 좀 그때는 완전 원한에 찬 피눈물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좀 뭔가 슬픈 피눈물 같은 느낌이 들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스님이 울면서 기도하고 있었을 때 돌비의 아버지가 한바탕 매타작이 끝나고 그 아버님이 큰 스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고개를 숙이고 감사 인사를 하셨대요.
네.
한평생 아들놈이 끔찍한 일을 저지른 거를 모르고 이렇게 넘어갈 뻔했는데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어떻게든 이놈을 사람으로 만들고 피해자 집을 찾아가서 어떤 말이나 보상으로 해결되진 않겠지만 죄를 빌게 하겠다고.
오.
아들 잘못 키운 저희 잘못도 있으니 자기들도 찾아가서 같이 빌 거라고. 그냥 평생 용서를 못 받으면 그냥 평생 사죄를 하러 찾아가겠다고. 우리가 만약에 피의자라서 보기 싫다고 하시면은 아들놈 감옥에 보내서라도 눈앞에서 치우겠다고. 근데 처음에는 큰 스님한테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았는데 막 점점 그 여자애한테 말하는 것 같이 울먹이면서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 아버지가. 일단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걸 들었으니까 그 아버님도 이제 그 여자의 영가가 여기에 있다는 걸 아신 후니까 거의 그 여자의 영가한테 빌듯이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때 이제 큰 스님이 그 집의 기운이 많이 누그러진 걸 느꼈다고 하시더래요. 그래서 그 부부랑 아들, 그 돌비한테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죄를 복귀를 하고 반성을 하고 빌라고, 평생 이 일을 잊지 말라고, 그게 인간의 도리고 또 죽기 싫으면 그렇게 하라고, 이제 내가 할 일은 끝난 것 같다고 하고 그 집을 떠나셨대요.
예.
그러면서 큰 스님은 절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그 영가들을 위해서 몇 년을 기도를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느꼈던 게 그 영가는 진짜 착했던 거라고 느꼈었대요. 처음에 그 집에서 느꼈던 한으로는 이미 누구 한 명 죽거나 다치거나 그랬어야 됐는데 살았을 적 착했던 심성이 죽어서도 한이 많지만 그 심성이 죽어서까지도 착해서 그냥 그 아들한테 붙어있으면서 괴롭히기만 한 거라고. 그 무당들 다 쫓아냈던 것도 괘씸해서 그런 거였다고. 왜냐면 자기 일을 아무도 안 알아주고 그냥 퇴치만 하려고 자기를 부른 거니까. 그러니까 자기 이야기를 알아주지도 않고 반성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퇴치만 하려고 부르니까 무당들은 다 쫓아낸 거고, 스님은 이제 자기 얘기를 들어줄 만한 사람이고 이거를 조금 자기 이야기를 전달을 해주고 이 사람들이 뉘우칠 수 있게 해줄 만한 사람인 것 같으니까 받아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돌비가 그때 자기 죄를 인정하고 그 부부가 자기 죄를 인정했었을 때 그 여자 귀신의 그 기운이 엄청 온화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살기가 많이 누그러졌다고. 그런 귀신이 어딨냐고. 자기가 그 남자애 때문에 인생도 망쳤지, 자기를 해했지, 태어나지도 않은 애기도 같이 이승에 남아가지고 같이 업을 받고 있었지 이랬는데 어떤 귀신이 그렇게 착하게 있냐고. 그 영가는 진짜 아마 많은 걸 바라지 않았고 다만 자신과 불쌍한 자기 아기를 인정을 해주고 사과해주기를 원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진짜 사람보다 귀신이 착해서 마음이 아팠던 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그 영가를 위해서 한 2년쯤 기도했었을 때 스님이 느끼셨대. 그 영가들이 사라진 게.
네.
결국에는 용서하고 간 것 같다고.
예.
그렇게 오래 남아 있었던 것도 그 부모님이 용서를 안 해서 마음 아파서 못 떠나고 있다가 결국엔 그 부모님도 용서를 한 것 같다고.
예.
그래서 떠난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오.
그러면서 스님이 한마디 더 붙이셨는데 이제 그때 느끼셨다고 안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해가지고 무작정 피하고 싫어하는 게 답이 아니라는 걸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게 사람한테 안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해결해 주는 게 그 사람을 위해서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귀신을 위해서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일이 있구나를 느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이야, 근데 진짜 머랭님이 말씀하신 대로 귀신이 사람보다, 그러니까 분명히 악귀가 되어도 무방했던 그 정도의 그런 원한이 있었을 텐데, 야, 그거를 용서하고 그냥 갈 수 있었다라는 것 자체고.
<laughs> 네.
근데 한 가지 또 걱정이 됐던 부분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 어떻게 해도 못 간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도 어떻게 그게 사라졌을까도 궁금하긴 하네요.
네. 근데 저도 그런 얘기를 들어서 한번 여기 이거 이야기를 정리하기 전에 여쭤봤거든요.
네네네. 네, 네,
근데 그 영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음에도 살아갔음에 의해서 나쁜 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그렇게 죽고 나서도 사람들을 해한 적도 없고 그리고 이제 와서 스님이 엄청 기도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걸로 인해 약간의 면죄부를 받은 것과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잠깐만. 그러면 살아생전에 죄를 지은 적이 없다라는 거네요. 누군가의 가슴에 못을 박았다거나.
네. 죽어서까지 그 정도만 괴롭힐 정도면은 진짜 착한 사람이었을 거래요. 정말로. 상상 못할 착한 사람이었을 거래요.
하기야, 이 극단적인 선택 자체가 이제 기독교적인 측에서는 사실상 아예 씻을 수 없는 죄라고 표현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불교기도 하고 뭐 아예 또 그쪽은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해석이나 이런 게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해요. 왜냐면 어떤 거든 뭐 정답은 우리가 내릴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요. 그죠?
네.
네, 오늘 머랭님께서 이렇게 또 스님과 큰큰 스님 또 그리고 한 남자, 네, 정말 또 들으면서 화가 <laughs> 천불이 났던 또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오늘 머랭님께서 이렇게 또 전달을 잘 해주셔서 저희가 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 들려주세요.
네.
네. 죄 짓고 살진 말아야 되는데 사람이라 보니까 죄를 안 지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죄를 지었다면 우리가 또 착한 일을 해서 그 죄를 조금이나마 더 씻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